Hi 빅스비. Hi 빅스비. 티맵.
앱을 열었어요.
앱을 열었어요. 아리야, 청평사 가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두 번째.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멍청한.
화면에서 선택해주세요.
알았어.
응, 애플이. 따세! 해봐.
원래 유도 같은 거 할 때도 자빠지는 거 먼저 배우잖아.
벽치기가, 벽치기가 좀 그런 것 같아.
응.
그냥 딱 좋아 보이잖아, 그냥. 뒤집어 엎고 때리고 스텝 빌고 이런 것만 생각하잖아. 막상 해보면은,
자빠지는 거 먼저 배워야 돼.
음.
연애도 그래. 자빠지는 거 먼저 배워야 돼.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카메라.
<laughs>
해가 뜨고 있어요.
아, 좀 전까지 추웠는데
응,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아메리카노. 아, 아. 아, 아, 버렸는데, 아, 아.
지금 해가 막 뜨고 날이 좋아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진짜 조금 전에 저기 배 타고 오면서 찍었을 때도 엄청 흐렸는데, 그지?
맞아.
이상해.
청평사가 우리를 반긴다.
난 참 춘천에서 이 길이 제일 좋아.
나도. 나 또 오고 싶다, 진짜.
음, 청평사 오는 길이 제일 좋아.
왔었는데 또 오고 싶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아, 손이 자유로워졌어.
박지연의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좋다.
재밌다, 이거. 브이로그 재밌어.
좋다. 그지?
응.
찍는 사람은 재밌는데.
오빠 이런 거를 자기를 소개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다 들어봐.
그래서 내가 아침에 내가 뿜뿜 얘기했더니 너가 사람들이 궁금 안 궁금한다며.
어. 뿜뿜?
어.
이거 플라스틱 아일랜드에서 주고 산 인터넷에서
아, 어.
저는 일 박 이 일 오는데 그냥 이렇게 한 벌 입고 왔거든요. 근데 오빠는 <laughs> 짜라라라 오빠는 캐리어를 챙겨왔어요. 캐리어를. 저 되게 피곤한 스타일. 여기 되게 오래돼서 이거 안 작동 안 하고 내 거 먹으면 어떡해, 내 천 원.
천원. 작, 작동 안 하고 먹으면 웃기겠지. <laughs> 천 원.
이것 봐, 여기 아이시스는 구겨졌어.
되잖아. 시원해?
안 나와.
어?
시원해.
아니 밑에 물이 보이는데 뭘 안 나와. <laughs> 웃기네.
아이시스. 아이시스 어디 거냐면은
이거는 어, 캐주얼 수트인데요.
<laughs>
<laughs>
가방 어디 거예요, 가방?
캐주얼 수트에 이거는 어,
가방 한번 보여줘. 오빠 신발 한번 보여줘.
핑크색 반폴라? 그리고 이거 신발.
깔창, 깔창 요만큼.
야, 씨.
깔창, 깔창 요만큼.
자, 요만큼.
저는 깔창에 대해서, 깔창, 솔직히 깔창에 대해서는 한번 토론 한번 해볼까요?
요만큼은 아니고 한 요만큼. 그리고 깔창이, 깔창이 아니고 굽.
안에 들은 거 아니야?
안에 안 들었어 아무것도. 아씨, 인증.
근데 안에 발 깔창, 깔창 여기 밑에 그 안에도 막 들어가 있더라.
여기 어. <laughs> 시원해? 마셔봐.
동영상 보여줄까?
아, 야. 뒤져 진짜. 야, 안 보이는데?
어, 나와. 나와, 나와. 잠깐만. 세상에.
이게 내가 막 좋은 사람이어서.
나를, 어, 오빠 자음 퀴즈 어때?
옛날에 옛날에 동산에
자음 퀴즈. 자음 퀴즈가 아니라 초성. 기역, 디귿. 그러면은 기역, 디귿이 들어가는 단어를.
구두.
기역, 디귿. 공동.
어, 거동.
구독.
어, 이야. 훌륭해. 칭찬해.
도와줬어?
어, 내가 졌어. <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구독.
<laughs> 어, 잘했는데.
짰네. 짰어, 짰어. 닭갈비 먹으러
밥 먹으러 가요.
밥 먹고 올게요.
어, 나 머리 이 모양인데 말 안 해줬어? 양아치니?
그럼 다, 다 거기서 거긴데? 불어 먹는 거야, 지금?
응. 와. 대박.
나 안 대박인데.
빨리 찍어.
동영상인데, 동영상인데, <laughs> 동영상인데.
아, 망했다. 카페에서 좀 더 있고 싶었는데 저희 레일바이크 예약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레일바이크 타러 갑니다.
레일바이크를 타러 가요. 여행이 끝나가고 있어. 넌 내일 출근해야 되네.
응.
아, 뭐야, 나 놓쳤어. 아, 씨. 아, 우와.
화산이 나오네? 우와. 어.
해가 떨어질 것 같아.
파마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거 성의 있게 잡아야 이게 안 흔들리지.
응. 응, 완전 성의 있게 잡, 완전 성의 있게 잡고 있어요.
이게 카메라가 흔들리면 안 되잖아. 너는 유튜버가 될 수 없어. 기본이 안 돼 있어.
안 해. 해.
<laughs> 집에 갈게요, 이제.
무거워. 안녕.
꺼, 이제. 끝이라고요. 음, 마무리 지어봅시다.
마무리. 마무리.
어떻게 우리 춘천 여행은 좀 유익했나?
유익했고,
어땠던 것 같아?
어, 순삭.
<laughs> 아, 맞아. 진짜 순삭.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시간 너무 빨리 갔어.
너무 즐겁고, 많이 위로가 됐고, 아, 만족.
이 브이로그 찍는 것도 너무 새롭지 않았냐?
너무 못생기게 나와서 셀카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게 네 얼굴이라니까. 너가 잘못한, 원래 헤어지면 미안한 일들만 생각나.
맞아요.
좋았던 것들만 생각나고.
됐다.
그러니까 힘들지. 자, 집에 도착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음, 피곤하니까 들어가서 씻고 쉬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편에서 또 봐요. 안녕.
안녕.
<laughs>